쇼핑리스트 확인하고 신나게 할인받자고요. 최신 할인 정보를 공유합니다. 눈 크게 뜨고 보세요. 어디냐고요? 바로, 바로 여기. 오늘의 가격을 알려드려요. 오늘할인 5위입니다. 청우 오즈랜드 쫀득 4종 세트. 쫀득한 빵의 향연. 48% 놀라운 할인가로 쫀득 초코칩, 찰떡쿠키, 초코파이 찰떡, 그랑쉘사과 80봉을 만나보세요. 넉넉한 양의 든든함까지 지금 바로 득템 기회. 4위입니다. 카페이노스의 쫀득빵, 치즈 품은 고구마빵 8개가 28,000원에 준비되어 있어요. 쫀득한 식감과 달콤한 고구마, 풍성한 치즈의 조화가 환상적이에요. 간식으로, 식사 대용으로 언제든 즐겨보세요. 3위입니다. 카페이노스 쫀득빵 2종, 치즈 품은 감자빵과 고구마빵이 환상의 조화를 이루며 입안 가득 행복을 선사해요. 쫀득한 식감에 고소한 치즈 풍미가 더해져 자꾸만 손이 갈 거예요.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2위입니다. 대파와 베이컨의 풍미 가득한 쫀득란빵, 부드러운 계란빵에 쫄깃한 식감까지 더해져 입안 가득 행복을 선사해요. 10개 입을 놀라운 할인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1위입니다. 상큼한 과일과 부드러운 생크림, 쫀득한 찹쌀떡의 환상적인 만남, 딸기, 우유, 블루베리, 말차 맛 모찌 찹쌀떡과 치즈 품은 딸기 크림떡까지 15,900원으로 달콤한 행복.